연결은 단절의 시대를 잇는 연대의 힘입니다. 대한민국은 글로벌 책임 강국으로서 역내 신뢰와 협력의 연결고리를 회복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특히 공급망 협력이 핵심입니다. 대한민국은 APEC 최초로 공급망의 지속 가능성을 화두로 민관 합동 포럼을 개최하여 민간이 공급망 논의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길을 열었습니다. 또한 2023년 공급망 안정화법을 제정하여 국내외 공급망에 대한 위기 대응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지난 5월 통상장관회의에서는 APEC 연결성 청사진의 이행을 마무리하고 앞으로 디지털 연결을 통해 인적, 물적, 제도적 연결성을 더욱 강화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이곳 경주의 목조 건축물 중에 아시겠지만 수막새라는 전통 기와가 있습니다. 처마 끝에서 빗물과 바람으로부터 건물을 지켜내고 서로 다른 기와 조각들을 단단히 이어 하나의 지붕을 완성합니다. 연결의 지혜를 품은 수막새가 천년 세월을 버티며 동아시아 문명의 지붕을 지켜왔던 것처럼 인적, 물적, 제도적 연결이야말로 APEC의 성장과 번영을 위한 든든한 지붕이 되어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혁신은 미래 성장의 기반이자 핵심 수단입니다. 오늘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이끌 혁신의 핵심은 바로 인공지능입니다. 대한민국은 지난 5월 통상장관회의에서 통관 행정 분야에서의 인공지능 기술 도입과